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복음이 부끄러우신가요? 아니면 자랑스러우신가요? 대중식당에서 눈 감고 큰 소리로 기도하는 사람을 보면 얼굴이 화끈거리지 않나요? 거리나 전철에서 전도하는 사람을 보면 슬금슬금 피하지 않으시나요? 우리는 교회 안에서는 복음을 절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 부끄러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티를 안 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는 것은 반대로 다른 누군가는 복음을 부끄러워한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왜 부끄러워할까요? 십자가 사건이 있기 전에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끄러워했을까요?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사람들은 주님을 자랑하고 높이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르시자 그 십자가가 부끄러워서 전부 다 도망가 버리고 맙니다. 십자가가 없는 예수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십자가 지지 않을 때는 주님을 다 따라다녔는데 막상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 잡히시고 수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는 요한을 뺀 다른 제자들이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영적 현상입니다. 지금 예수를 믿는 우리 중에도 십자가를 끝까지 따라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중간에 도망칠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예수를 배반하는 사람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제일 큰 소리친 베드로 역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고난이 없을 때, 십자가가 없을 때는 다 따라옵니다. 그런데 교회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도망칩니다. 건축을 하거나 선교를 하거나 아주 부담스러운 일들이 시작되면 도망갑니다. 지금 우리는 너무 편한 상황에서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누가 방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국 같은 경우 아무 때나 아무 곳에서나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을 모아 복음을 전하면 그 자체가 범법입니다. 그런 위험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십자가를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통과해야 끝까지 주님을 따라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너무 자신만만합니다. 그런데 진짜 십자가를 져야 할 때, 그 십자가를 따라가야 할 때는 겁을 내고 내뺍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도라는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을 붙잡아야만 주위에서 아무리 욕하고 비웃어도 괜찮다 하고 십자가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고 해도 따라 나서서 주를 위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울은 왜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을까요? 바울은 십자가를 멸시하고 천대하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핍박했던 행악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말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가 만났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따라갈 수 있으려면 우리도 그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누가 뭐라 해도 부활하신 주님을 꼭 만나야 됩니다. 이 마지막 때는 주님을 만나지 않으면 신앙을 다 잃습니다. 주님을 만나지 않으면 마지막 배교의 때에 정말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올 때 주님을 끝까지 따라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뭐라고 했습니까? 주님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큰 소리 쳤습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본심입니다. 주를 위해 죽겠다고 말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십자가 앞에 서면 십자가를 부인할 수밖에 없는 것이 연약한 우리입니다. 그 베드로가 나중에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습니다. 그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베드로에게 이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만나야 진짜 신앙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끝까지 십자가를 쫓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